다시 다대포 해수욕장에 해무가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아니 너무 해무가 많이 껴가지고 오늘 아침에 잠깐 쉬었다가 여기로 와서 점심에 갈라디아서를 이렇게 통독을 하고 느낀 소감은 정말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상속자다. 이 하늘 왕국을 다 상속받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펼쳐져 있다. 그래서 이 지구촌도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졌고 놀라운데, 예? 뭐 저 아파트들이 저렇게 뭐 아무리 비싸면 얼마나 비싸겠어요. 뭐 강남에, 예? 몇백 평을 갖고 있든 또 나라의 통치자가 돼가지고 대한민국을 구워 삼던 말든, 이 지구촌은 다 천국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이 그림자가 이 세상에서 뭘 가졌네, 뭘 얻었네, 어느 위치에 있네, 뭐 이렇게 자랑할 게 못 됩니다. 전부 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싹 다 벗어야 되고 뺏겨야 되고, 오직 예수께서 다시 오실 그 왕국의 그 모든 통치권과 상속의 은혜, 그것이 진짜 실제죠. But the substance belongs to Christ. 실상에 속한 모든 세계가 바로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이게 바위 덩어리 아무리 단단해 보여도 영적으로 이 바위 덩어리가 자세히 보면 이게 다 허상이라는 거예요. 아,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바위 덩어리들도 전부 다 원자 세계를 다 꿰뚫어 보면 원자 핵을 돌고 있는 전자들이 너무 빨리 돌기 때문에 이게 딱딱한 거지, 사실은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바위 덩어리 꽉 차 있는 것처럼 우리는 착각을 하고 살지만 텅 비어 있는 세상입니다. 물도 마찬가지죠. 저 물도 꽉 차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도 사실은 그 물 입자 하나하나가 다 H2O가 원자가 그 원자 핵을 전자가 빨리 너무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빨리 돌기 때문에 꽉 차 있는 것처럼 보이지 사실은 저것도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저 물고기가 팍팍 튀죠. 아무튼 실상의 세계를 중심으로 우리는 삶을 재편해야 된다.
실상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 허상의 세계는 전부 다 사라질 것들이에요. 실상의 세계, 곧 주님의 세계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세상, 그 왕국을 위하여 우리 남은 인생을 재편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시죠. 이 바다에 물고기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 그 물고기들을 우리 인간이 다 건지지 못해요. 네. 근데 주님이 한 말씀 하시면은 베드로가 153마리 큰 물고기 잡은 것처럼 그물이 찢어지지 않게, 네, 가득 채우시는 거예요.